2:11 pm Tuesday, July 16, 2013. Wisconsin Avenue. Uh, Wisconsin Avenue. R Street. Yeah. Uh, Behind the Milanese Echo. j u j t o n g Public Library. h o r r i b l Internet on, on Street. Now. Uh, so today, uh, today. Political. Uh, July 16. 아이고 이제 제가 오마가 됐어. 음. 어? 어? 완전히 곤들 가지고. 어? 어? 허라 봐. 저록시장. 어? 김감태 씨가 좋아하 주간년에. 어? 저록시장 주간 어? 주간년에 아 라비야. 뭔니카다 집빨리 갖고. 오고. USA는 미드 이 d 네 o n a t e f u l 이 Donateful Mind d o n a t e 이런거 좀 갖고 라 이거 조개팀 이런거 좀 갖고 와? 라 어? 자 아, 여러분 시 샤브샤브 어? d o n a t e f u 어? 얼른 가봐라문타다지고그 USA가 보면 아주 이거 Donateful l 어, 이제 레고보토네이터 폴라스다. 음. 그냥 어? 이스트링이라고 시어링하는 거. 그것만 지금 면뭐 말이다. 잘허라아보 어? 뭐라고 해서 갖고서? 어? US 크루트한들이도네트터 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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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트폴 마인드. 이저 베리 포턴트또 스탑 스트링 도네이션 브링 도네이션 어? 어? 스탑 스트링. 어? 이제 그, 스트링, 낙고 어? 그, 게스가 이거, 프 u l l 스풀 a p e a c e f 그지? 주위 스트링으로 말랐어요. 그러 철지가 이제, 패스터가 더좀 터진가? 어? 패스터가 티치를 해야지. 어? 아이고, 다시 그크잡아 왔다, 이게. 음? 실네데 응. 어? 보내주 볼, 에, 티치도. 설진의 그, 뭐, 클릭만 해야지. 꽤 철지 패스터가 더좀 티치야. 보니까는 철지 패스터도, 페스터도 투게도 또 스트링을. 아, 아, 지 아. 보니까 페어스도 스트링하고, 프리스도 스트링하고, 엘도 디콘, 철칙 파이어 멤버도 스트링하고, 크리스찬 멤버도 스트링하고, 크리스찬 스트너도 스트링하고, 아주뭐 크리스찬 저지어 토니 크리스찬 프리스마 잘 믿겠어요, 올 크리스찬 후해버스는토네이션 음? 음. 아니. 어, 폴리스 라이브러리, 어, 포맷도 올퀴트, 어, 데이스톨, 디지털 캠코더, 디지털 캠코더, 셀폰, 랩탑, 지퍼 라이터, 어, 어, 플라스틱 컵 그러면은 설치 <laughs> 탈사가 모스 t 어, 인시스트 어, <laughs> 페이 세븐 타임스해대잖아 어, 에줘스피리 처리도. 터전드시고차에체 펼쳐서 마우스 샷해. 어? 이거 프로블럼. 아, 르네르어 클리어? 도네신션라 아, 이게, 오마가. 그래갖고, 이거 노게. 아, 지저스가 워리어 어디 워리어 어? 워리어밧. 워리어 어? 어? 퀄리티 투마치. 지저스 툼이거든. 가드 톨미어라. 너랑 가티에서 음? 가털미야 임마. 아? 싫었습니다. 아? 그저 언더스텐드. i do not attend a u t e n t i c world i t u a t 어? Do you know? Do you know? Why I t 어? h ah, i n k her? Hell's a r a preacher. Son of a preacher. Potter of a preacher. 아, 아이, 지름노였잖아. Before and after difference. Before. After. After 딱 보니까, 이야. 이 슈먼업 말이지 아이스가 이 올머스트 블라인드 폴로켓 블라인드 날리지 파워가 거진빨로 완전 토로리티 테크 어? 야 토로리티 택크 어? 니는 프롬 로스이라서아이미 이시거든 왜냐면 이제 아이 노 나르보 페스토니까 어? 이렇게 보면은 아이 미사드만 만이 쓰여요. IT 서퍼트도 봐, 버 어? 패스 스로 아비스다. 어? 미는? 마지막에 마우스 샷 하고 있었지. 내 가시 뒤신가 가시. 어? 미는 패스 스가쓸수 없이 가자. 그러면은 미는 아이들아 틀어쓰지 않음. 파들아 어쓰지 않음. 노다 어? 아이들아 틀어쓰지 않음. 파들아 어쓰지 않음. 노다 응? 미는? 저버스저왜저 i b l 냐 v i 머리 a g 저 버스가 왜저 h a t 냐 어? 저저스스왜 저래? 어? 아저기저저 t 저기 it? What is it? What i 아, 그래요. 브랜드풀 마인드, 아, 그리고 마이 코드는 트리안달라켓이, 브랜뉴 코드와 어? 아더는 뭐 니가, 음, 아 올드 코드는 니가 아이폰 가십니까? 어? 어, 브랜뉴 코드는 트리안달라켓이, 아, 펜풀퍼스야. 원리 캐치야라인을나타 y i n g a 어 o t on t 아 e c 아 u 아. 아 r y Oh, 풀 h 스트 어? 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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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인 oh, oh, 드 h o 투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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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